일. 근대 국가 수립을 위해 어떤 노력을 펼쳤을까? 흥선대원군의 정책과 개항. 십구 세기 후반 십이 세의 어린 나이로 왕이 된 고종을 대신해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정치를 맡았다. 그는 왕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 경복궁을 고쳐 지었고 세금을 합리적으로 내게 하는 등의 정책을 펼쳤다. 또한 프랑스, 미국 등 서양 국가의 무역 요구를 거절하고 척화비를 세우는 등 나라의 문을 열지 않았다. 흥선대원군이 물러난 뒤 조선에 변화의 바람이 불었다. 마침 일본이 조선의 나라의 문을 열 것을 요구하였고 조선은 강화도 조약을 통해 개항을 하였다. 근대 국가 수립을 위한 노력과 일본의 침략. 개항 이후 외국의 문물을 받아들이거나 나라를 개혁하여 근대 국가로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전개되었다. 조선이 더 빨리 개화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일부 사람들은 나라 전체의 틀을 새로운 시대에 맞게 바꾸려고 급진적인 개혁을 시도하기도 했다. 신분의 높낮음 대신 인간 평등을 강조한 동학을 믿는 농민들은 동학 농민운동을 펼치면서 개혁을 요구하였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서재필을 비롯한 지식인들은 한글과 영어로 된 독립신문을 통해 나라 안팎의 소식을 한국인은 물론 외국인에게도 알렸다. 또한 독립협회를 만들어 자주적인 나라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담아 독립문을 세웠고 만민공동회라는 집회를 열어 외국의 침략을 비판하였다. 한편 러일 전쟁에서 이긴 일본은 한반도에 대한 침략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천구백오 년 일본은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가져가는 조약을 강제로 맺게 했고 대한제국의 정치에 간섭하였다. 한국인들은 의병을 일으켜 일본의 침략에 맞서 싸웠지만 결국 천구백십 년 주권을 빼앗기고 말았다.